했던 얘기하는 건 아니잖아.
공중 화장실. <laughs> 다이소에서 산 커플젠가 십구 금이라는데 하나도 십구 금 안 같은 커플젠가를 해봅시다. 가위바위보. 야, 이게.
이게 술 게임인데 저희는 술이 없기 때문에 혹시 대답을 못하거나 그랬을 때는 딱밤이나 이런 걸로 대신하겠습니다. 내가 정말 첫눈에 반- 우리가 게임인 거 알지?
아, 어, 어.
내가 정말 첫눈에 반한 사람이었는데 아, 거의 한 달 정도 연락만 하고 서로 사진 공유하고 얼굴만 봤는데 그 사진만 봐도 이미 내, 이- 내가 첫눈에 반한 거야.
응.
어, <laughs> 게임이잖아. 그런데
응.
처음 딱 만난 날 둘이 그날 되게 분위기도 좋았어.
응.
게, 게임이야?
어, 여기가 편해서 잡고 하고 싶어.
아, 그, 그래. 아, 그, 더 이상 얘기하면 안 될 것 같아.
이건
옆에 거 빼. 나랑 어디서 할 때가 가장 좋았어?
십구 금인데.
십구 금 게임인데.
십구 금. 근데 내 콘텐츠는 십구 금이 아닌데.
십구 금 달아야지 뭐.
그래.
장소를 얘기하는 거지. 했던 얘기하는 건 아니잖아.
공중 화장실. <laughs> 귀여움 vs 섹시함.
낮에는 귀여움, 밤에는 섹시야.
Oh yeah. 대놓고 잡고 하는데?
응. 판타지 같은 거 있어?
다 해본 것 같습니다. 첫사랑 이야기 해주세요, 선생님.
첫사랑. 첫사랑. 나의 첫사랑은 지금도 친구로 지내고 있습니다.
나랑 손만 잡고 잘 수 있어?
손만 잡고 잘 수. 응.
어, 어. 가능해?
응.
가능해? 내가 옆에 있는데?
그럼. 뭔 손만 잡고 잘 거잖아.
그렇긴 한데 안고 잘 거잖아.
응. 우리 손만 잡고 잔 적도 있잖아.
꼭 안고 잘 거잖아.
그치? 근데 우리 손만 잡고 잔 적도 있잖아.
아, 근데 그 전에 손만 잡고 자지 않았... 그 전에 손만 잡지 않았잖아. 뽀뽀도 하고 할 거 다 했잖아. 그리고 손만 잡고 잔 거잖아.
그럼 손만 잡고 잘 수 있냐고.
알겠어.
그 뜻이 아니, 그 뜻 아니야? 그냥 손만 잘 때, 잠들기 직전 손만 잡고 잘 수 있냐고?
아니, 내가, 옆- 내가 옆에 있는데 어떻게 <gasps> 내가 옆에 있는데.
응, 나 사랑 없는 부자 대 사랑 충만 거지.
응. 둘 중에 만나야 된다면 사랑 없는 부자를 만나서 걔는 내, 나를 사랑하니까 만날 거 아니야.
그렇지.
그리고 돈이 많으니까 나한테 뭐든 해줄 거 아니야.
응.
그러니까 걔랑 결혼을 해서 너랑 연애할.
바로 피는 거잖아.
걔한테는 바람 피는 거지 우리한테는 로맨스잖아. <laughs> 내로남불이지.
유튜브에 들어가.
나 때릴 거야?
맞고 싶으세요?
이마에.
이마 안경 벗어주시고요. 아, 이거 진짜 게임이다.
나, 나 안, 나 안경 벗어.
이걸로 맞을래? 이걸로 맞을래? 그러니까. 제대로 맞겠다는 소리 아니야? 안경 벗으면 제대로 맞겠다는 소리지. 이거, 이걸로 맞겠다고.
이걸로 때리겠다. 이걸로 때리겠다.
아니, 여기를 건드리길래 어디로 때리겠다.
이거, 이거. 이걸로 때리라고.
아, 이걸로?
응.
이것도 꽤 아플 텐데.
어, 또?
아, 미쳤다. 씨.
진심으로 때리려고 했어?
어. 때문에 싫지만 어쩔 수 없이 먹었던 음식은?
음, 얼음물?
아, 아, 오케이. 어.
얼음물 싫었는데 떠주길래 <laughs> 먹었지.
그것도 음식에 포함이 되는 건지 모르겠지만.
음식에는 없어서.
<laughs> 그렇지, 음식에는 없을걸요?
오늘 입은 속옷 색깔.
나?
응.
나, 너 팬티 입은.
남녀 사이에 친구는 없다?
여여 사이에 친구는 없다.
아, 그렇지. 여자 사이에. 여자는 여자랑 사귀게 돼 있어.
음. 제가 남자친, 남사친이 없거든요.
난 남사친이 있었다가 손절했지.
음.
아, 남녀 사이에 친구가 없네.
음. <laughs> 친구 없네. 아, 우리는 친구가 없는 걸로.
<laughs> 친구.
이유 말해줘.
날 안 좋아하는 것 같아서 더 이상. 날 안 사랑하는 것 같아서.
난 너 항상 사랑했어. 근데 내가 널, 나는 너를 사랑했는데 내가 거기에 충족을 만족을 시켜줄까 봐 그게 불안했어.
그래?
응.
음.
그래서 많이 흔들렸다.
음. 사랑해. 연예인 이상형. 하나, 둘, 셋. 서수진.
수진. 아이들 여자아이들 수진이야. 서수진.
싸우지 않기 위해 서로가 지켜야 할 것 세 가지를 자기가 혼자 말해봐.
믿음.
믿음. 믿음.
그리고
음.
배려.
음. 맞아.
응. 그리고 이해.
응, 맞아.
응.
오, 잘이죠. 오, 잘이죠. 오, 잘이죠.
아기.
자기.
바이바이. 고기 너무.